자, 유전 확률 문제인데 문제가 너무 길고 좀 정신이 없어서 좀 간략하게만 해놨고 문제를 읽으면서 이제 상황 정리를 해볼게요. 사람의 유전형질 가나에 대한 자료를 줬는데 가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고 그때 DEF 복대립이며 표현형이 세 가지니까 우열관계는 분명한 상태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한 쌍의 HRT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나의 표현형은 세 가지. 그러니까 이것도 우열관계가 분명한 거지. And 지금 교배관계들을 지금 나열을 할 거야. 근데 남자 1, 2, 여자 3, 4에서 이렇게 일부를 감춰주고 줬단 말이야. 이 상황에서 여기에 비어있는 기니디리를 찾기 위한 요런 이제 교배 결과를 가지고 우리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1과 3, 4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유전자형이 DDTT인 사람과 가나의 표현형이 모두 같을 확률은 16분의 9이다. 여기서 바로 캐치해야 돼. 어떻게? 16분의 9라는 것은 4분의 3 and 4분의 3이 되고 4분의 3이 나올 수 있는 경우에는 우열관계가 분명한 상태에서 양쪽 모두 우성 유전자를 가질 때 자손이 우성일 확률인 거야. 그럼 무슨 소리야? D하고 T가 각각 우성 and 우성이었다는 얘기고 양쪽에서 이 모두 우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야. 누가? 남자 1과 여자 3이. 근데 남자 1이 여기 감춰져 있는데 그럼 기역은 뭐라는 소리야? D가 있어야 돼. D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럼 남자는 DE, 여자는 D 니은인 상태야. 근데 니은은 D면 안 되는 거지 이제. 자, 그리고요. TT 역시 나 형질에 있어서 T가 우성 유전자인 거 다른 애들보다. 그러면 양쪽 모두 우성 유전자인 T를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리을이 T가 돼야 되겠지. 1, 3의 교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일단 사람 1, 3의 유전자형 얼추 찾았어요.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알아낸 것은 가형질에 관해서는 D가 어떻게 E나 F에 대해서 우성이라는 거, 나형질에 관해서는 T가 H나 R에 관해서 우성이라는 것까지는 찾은 겁니다. 자, 이제 2, 4를 통해서 또 추가로 한번 찾아봅시다. 자, 남자 2랑 여자 4가 만났어요. 그랬더니 이때 자손 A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가나의 표현형이 최대 9가지가 나왔어요. 근데 딱 봐도 가하고 나는 서로 다른 상동염색체 있으니까 독립된 사건인데 표현형이 9가지라는 것은 가형질과 나형질이 3가지 and 3가지가 나왔다는 뜻이 되는 거지. 3가지가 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 열성까지 모두 포함해서 다 드러나야 되잖아. 그러니까 부모의 양쪽 유전자의 대립 유전자에 저 3가지가 다 들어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자, 그럼 요건 따로 빼서 한번 합시다. 남자 2와 여자 4가 만났어요. 근데 남자 2가 가지고 있는 게 가에 관해서는 E 니은. 근데 니은은 D면 안 되는 조건이지. 기역이 D니까. 자, and. 그 다음에 H 리을입니다. 자, 그 다음 여자 4 D 디귿이고요. 그리고 나에 관해서는 R 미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어? 근데 아까 리을이 뭐인 걸 찾았었어? T인 걸 찾았었다고. 그럼 남자 여기에 리을은 뭘 집어넣으면 돼? T. 아하, T가 가장 근데 우성이었단 말이야. 그지? 우선 가형질을 먼저 정리를 하게 되면, 자, 가형질에 관해서 사람 2는 E 또는 니은 생식세포를 만들고요. 사람 4는 D 또는 디귿을 만듭니다. 근데 니은이나 디귿은 D는 아닌 상태야. 쟤네들이 E 또는 F인 상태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표현형이 몇 가지가 나와야 돼? 세 가지가 나와야 돼. 그 중에 D가 가장 우성이기 때문에 여기에 표현형 모두 D로 발현이 돼버리죠. 그렇죠? 여기 표현형 한 가지. 그럼 여기는 E 디귿과 니은 디귿인데 니은 디귿은 뭐야? D 뺀 나머지니까 유전자의 100% 이건 EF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만약에 남은 E하고 F의 우열관계 중에서 E가 F보다 우성이라면 얘가 E가 발현됐을 거고, 그럼 얘도 E가 발현돼서 둘이 표현형이 같으니 표현형이 두 가지밖에 안 생기겠지. 무슨 소리야? 지금 현재 얘네 둘의 표현형이 다르기 위해서는 얘가 E가 발현되면 안 되고 뭐가 발현돼야 돼? F가 발현돼야 돼요. 즉 가에 관한 우열 관계가 D, F, E의 관계군요. 요거를 찾아낸 겁니다. 그럼 이걸 만족시키는 유전자는 디귿이 E, 니은이 F 요렇게 들어가야 성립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디귿이 뭐다? E고요. 니은이 F입니다. 요거 찾았어요. 자, 마지막. 그러면 이제 나 형질에 관한 이제 퍼넷표도 한번 시도를 합시다. 자, 사람 2는 지금 H와 T를 생식세포로 생성을 하고요. 사람 4는 R과 미음을 형성합니다. 그런데 표현형이 세 가지가 나와야 돼. 근데 이때 T가 완전 우성이었지, 셋 중에서, 그렇지? 그럼 여기는 표현형이 뭐가 나오는 거야? 아하, T 표현형 한 가지가 돼버리는 거야. 그럼 얘네들의 표현형이 달라야 돼요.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는 HR이고요. 여기는 H 미음입니다. 아, 좀 전이랑 패턴이 동일하지?
H가 R에 대해서 우성이 돼버리면 얘는 H 발현이잖아. 그리고 이건 T가 아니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얘도 H 발현이야. 그럼 안 되지? 그럼 어떻게 되니? 아, 여기는 R이 발현되고 여기는 H가 발현돼야 되니 미음은 H가 들어가면 되겠지? And 나의 우열 관계는 T가 가장 우성, 그 다음이 R, 그리고 그 다음이 H 순서구나. 요걸 찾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미음의 위치에는 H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니은 아까 F를 찾았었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보기를 해석해 봅시다. 기역, 동그라미 기역은 D다. 맞죠? 니은 H는 R에 대해서 열성입니다. 틀렸고요. 마지막 디귿, 자손 A의 가나 표현형이 모두 E와 같을 확률은, 자, 모두 E와 같다는 건 무슨 소리야? 지금 니은이 F였어. 그럼 얘는 가에 대해서 뭐 발현됐어? F 발현됐고요. 나에 대해서는 뭐 발현됐니? T가 발현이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F 발현 확률은 얼마 있어? 4분의 1이 있고, 그치? 그리고 여기에서 T 발현 확률은 2분의 1이 있지? 그럼 4분의 1 and 2분의 1에서 확률은 8분의 1이 돼야 되는 거야. 4분의 1이 아니라. 그래서 맞는 보기는 기역만 맞지?